네, 여러분들 계좌에 혹시 마이너스가 얼마나 난지도 모르는 종목 한두 개쯤은 있지 않으세요? 아예 들어가 본 지도 오래됐고 봐도 기분만 나빠서 그냥 눈 감고 있는 그런 종목들, 그거 왜 샀는지 기억도 잘 안 나실 수 있습니다. 보통 시작은 뭐 우량주니까 괜찮겠지, 대기업이니까 괜찮겠지, 장기 투자하면 되지, 이런 말씀들을 듣고 투자를 해보셨을 텐데, 제가 오백 분 정도 상담해 본 결과 개미가 실수하는 다섯 가지가 딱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투자에 대한 실수를 이 영상을 통해서 최대한 피해 가시길 바라고, 이 다섯 가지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투자에 고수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미가 실수하는 다섯 가지 중에 첫 번째는 투자의 시작과 근간이 대기업 혹은 우량주 투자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 애플이라던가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대기업 우량 투자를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가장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실제로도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도 일 분기에 국내 대기업 시가총액 순위 순으로 종목을 뽑았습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텔레콤, 한국전력, 에스케이하이닉스, 포스코, 삼성전기, 케이티앤지, 현대차, 기아차, 삼성에스디아이 이렇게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인 지금 어떻게 바뀌어 있을까요? 다행히도 삼성전자라는 기업은 여전히 유지 중입니다. 그러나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순위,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는 기업은 아예 없었죠. 삼성바이오로직스라는 기업도 없었습니다. 현대차, 셀트리온도 없었고요. 기아, 네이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없는 기업이었죠. 신기한 건 업종 자체가 새롭게 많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이차 전지라던가 바이오라던가 인터넷이라던가 방산우주항공 이런 이제 업종들은 여러분들이 오 년 전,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찾아보기 힘든 업종이었다는 거죠. 즉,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했을 때 가장 유망한 업종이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 오 년만 지나도 약간 구닥다리의 업종이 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년 전을 우리 살펴보면 어떤 업종이 가장 강세였을까요? 어, 두 가지 업종이 강세였는데요. 첫 번째는 통신주들, 두 번째로는 철강주들이 그렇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에스케이텔레콤이나 포스코 같은 기업들이 있겠죠. 포스코는 실제로 이천육 년도, 이천칠 년도쯤 워렌 버핏도 투자한다고 해서 굉장히 이제 주가가 상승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실제로 차트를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에스케이텔레콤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에 사십사만 오천 원이라는 주가를 찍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 년 뒤인 지금 어떻게 주가가 형성돼 있을까요? 지금 주가는 한 이십만 원 정도, 우리가 이십 년 정도 존버를 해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포스코는 어떨까요? 이천칠 년에 칠십육만 오천 원을 찍고 십팔만 육천오백 원까지 내려갔다가 지금은 한 삼십만 원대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들고 있어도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기록한다는 거겠죠. 현대차도 그렇고요. 기아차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우하향하는 모습들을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대기업 우량주 투자가 한국도 맞지 않고요. 미국 또한 대부분의 우리가 알고 있는 엔비디아, 테슬라 이런 기업들은 존재하지 않았죠. 옛날에는 어떤 기업이 있었을까요? 옛날에는 지엠, 제너럴모터스라는 기업들이 일 등을 달리곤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엠을 투자하는 사람이 아마 지금 있지 않을 겁니다. 옛날에 인텔이란 기업이 최고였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인텔이란 기업을 지금 투자하지 않고 있죠. 그러니까 항상 세상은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대기업을 투자해서 꾸준히 들고 가면 될 거야 라는 생각은 사실 지금의 시대와 굉장히 맞지 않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유튜브나 이런 곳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나오는 투자 조언 중에 하나가 일상생활 속에서 찾아라. 예를 들어서 내가 스타벅스 커피를 많이 마신다면 그 스타벅스 주식을 사라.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절대 하면 안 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보가 좀 더 예민해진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세련된 기업들을 찾아서 투자하는 연습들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개미가 실수하는 다섯 가지 중에 두 번째와 세 번째를 한 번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릴수록 공격적인 자산을 담으라고 했더니 코인을 한다던가, 세 번째로 분산 투자를 하라고 했는데 주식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작게씩 사가지고 다이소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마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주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삼성자산운용에서 만든 이기는 투자가 제안하는 삼 등분 포트폴리오라는 자료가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왼쪽에는 주식이라고 하는 거, 오른쪽에는 채권이라고 하는 거, 이렇게 주식이라는 공격적인 자산, 안전자산인 채권이라는 자산을 이렇게 섞는 거를 우리가 포트폴리오라고 표현을 합니다. 즉 여러분들도 결국 여러분들 개인 개인의 계좌들을 포트폴리오를 형성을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의 분들은 애플을 사고 엔비디아를 산 다음에 분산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시거나, 삼성전자를 사고 카카오를 샀으니까 분산 투자라고 생각하신다던가, 코인을 사고 주식을 샀으니까 분산 투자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미국 주식과 한국 주식 같은 거는 성질이 아예 같은 자산의 분류이기 때문에 아예 다른 성질의 자산을 투자하시는 거를 권장을 좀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빵을 먹고 싶어서 빵집에 갔는데 소금빵을 먹은 다음에 분산하겠다고 초코빵을 먹는 거랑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빵을 더 잘 즐기려면 소금빵을 먹었다면 아예 다른 우유를 산다던가 잼을 산다던가 이런 이제 각 성질이 다른 자산을 투자해보는 연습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런 포트폴리오를 굳이 만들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공부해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한 번만 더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개미가 실수하는 다섯 가지라고 하는 부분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들이 몇 가지 있는데, 여러분들 포트폴리오는 왜 만드는 걸까요? 포트폴리오는 결국 내가 개별 종목을 샀을 때는 수익률에 대한 조절이 불가능합니다. 예측도 불가능하고 조절도 불가능하죠. 근데 각 성질이 다른 자산을 섞기 시작하면 수학적으로 신기하게도 예상 수익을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기관 투자자들은 모두 포트폴리오라는 걸 만들 수밖에 없는데, 가끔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 나 이번에 수익률 백 퍼센트 났어. 나 두 배 올랐어. 라고 말씀하거나 자랑하는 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일반인들이 들었을 때는 뭔가 그분이 투자로서 잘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어, 저 같은 사람 입장에서 보면 백 퍼센트를 수익을 냈다는 건 포트폴리오를 굉장히 공격적으로 혹은 포트폴리오를 운영할 줄 모르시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정규 분포가 이렇게 있는데 양극단값에 해당하는 값은 확률적으로 굉장히 낮습니다. 그럼 플러스 백 퍼센트가 낮다는 거는 이 정규 분포의 완전히 극단값에 있는 포트폴리오를 썼다는 거죠. 그러면 그분은 다음 연도에 플러스 백 퍼센트가 아니라 마이너스 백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언제든지 날 수 있는 포트폴리오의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고객분들한테 추구하는 건 뭐냐면, 만약에 에스앤피 오백이나 이런 시장 지수가 플러스 십 퍼센트가 오른다고 했을 때 내 계좌는 플러스 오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가 안정적으로 난다던가, 반대로 에스앤피 오백 같은 지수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빠졌을 때 내 계좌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멈춘다던가, 이런 좀 효율적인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안정적인 수익을 아마 원하실 텐데, 결국 안정적인 수익률 관리의 핵심은 분산해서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거다라는 부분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개미가 실수하는 부분은 바로 장기 투자, 비자발적인 존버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저를 만나시는 분들이 이거 팔기 전까지는 이런 게 아니잖아요 라고 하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물론 맞는 말씀인데 아마 여러분들 계좌가 마이너스가 심하면 아마 본인이 가장 속상할 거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겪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보시면 제가 사진을 세 가지 띄워놨습니다. 이 세 가지 사진의 혹시 공통점을 아실까요? 맞습니다. 바로 옛날에 유행했다가 지금은 유행하지 않는 것들이죠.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전에 허니버터칩이 한창 인기가 많을 때 내가 편의점에 가서 허니버터칩을 사러 가면 보통 편의점 안에 허니버터칩이 없는 걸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허니버터칩을 너무 먹고 싶어서 당근마켓이나 이런 곳에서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심지어 만 원에까지 거래되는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주식과 좀 비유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내가 맨 처음에 천 원짜리 허니버터칩을 구매하러 갔는데 나는 결국 못 샀습니다. 그런데 얘가 쭉 오르더니 만 원까지 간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지금이라도 이 허니버터칩을 사보고 싶은데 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 편의점에 딱 갔는데 허니버터칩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기쁜 마음에 그 허니버터칩을 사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투자자라면 기본적으로 인기가 있는 거를 샀을 때 한 번쯤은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어떤 의심을 해봐야 되냐? 원래 계속 인기가 있었더라면 이 편의점에 허니버터칩이 있으면 안 되죠. 즉 예전까지는 허니버터칩을 사려는 사람이 너무 많았던 건데 지금은 어떻다는 뜻이에요? 허니버터칩을 사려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내가 이 허니버터칩을 산 게 아닌가? 라고 의심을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허니버터칩이 만 원을 갔을 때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사신 분들도 문제가 되겠지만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은 이 만 원짜리 허니버터칩이 칠천 원, 육천 원, 오천 원 이렇게 가격이 떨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실수를 제일 많이 합니다. 특히 어디 부분에서 실수를 많이 하시냐면 만 원짜리 허니버터칩이 칠천 원쯤, 즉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쯤 고점에서 떨어지게 되면 그때부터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 지배하는 생각이 뭐냐면 이거 싸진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계속 들기 시작합니다. 마치 지금의 엔비디아처럼, 지금의 미국 주식들처럼 어? 지금 싸진 거 아니야? 지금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허니버터칩의 정가는 얼마였죠? 천 원이었습니다. 천 원에서 칠천 원까지만 해도 벌써 칠백 퍼센트가 오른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비싸진 거에서 정상 가격으로 되돌아오는 과정이지 비싸진 것들이 잠시 싸졌다는 느낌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만 원짜리 허니버터칩이 칠천 원으로 내려왔을 때 어, 허니버터칩이 싸졌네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당연히 아, 이제 허니버터칩을 사람들이 찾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런데 주식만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그 부분에서 그 지점에서 너무 많은 매수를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칠천 원쯤에 샀을 때 이미 하락 추세로 바뀐 허니버터칩이 육천 원, 오천 원이 되겠죠. 그러면 그게 마지막 하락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자금을 더 투입합니다. 허니버터칩을 더 많이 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전 재산이 허니버터칩이 되는 케이스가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다고 생각하는 몇 가지 자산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자산이 일억이면 이 허니버터칩은 최대 천만 원까지만 넣어야겠다라고 정해놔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자금 쏠림 현상을 여러분들이 막을 수 있고 혹여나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사셨을 때도 복구가 가능한 부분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이 허니버터칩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들이 꼭 여러분들 실제 투자에도 접목을 시켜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예시를 몇 가지 살펴봅시다. 첫 번째로는 카카오죠. 만약에 주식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 긴 하락일 때 사실 팔고 나왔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걸 저희가 이제 장대음봉 거래량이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탈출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이 부분에서는 꼭 탈출했어야 된다는 거죠. 제가 흔히 이제 주식 차트 강의에서 말씀드린 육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는 종목은 여러분들이 가급적 매수하거나 건들지 않는 게 제일 좋다, 이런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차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위에 차트 영상을 링크를 걸어뒀으니까 그 영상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방금 보여드린 바로 이 부근에서 많은 분들이 매수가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 십만 원 부근쯤 혹은 십일만 원, 십이만 원 부근쯤에 매수를 시작해서 어디까지 빠지죠? 팔만 원, 칠만 원, 육만 원, 오만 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계좌를 안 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실수들을 제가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실수들은 꼭 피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어, 테슬라, 미국 주식도 똑같습니다. 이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뚫리면, 어, 하락이 가속화된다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사백팔십팔 불까지 올라간 테슬라가 삼백칠십 불 정도 내려왔을 때 사람들이 매수를 시작한다는 거죠. 무슨 생각을 하면서 이거 싸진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실제로는 어떻게 됐죠? 이백 불 초반까지 쭉 하락하면서 어, 개미 투자자들의 수익률이 이번 연도에 굉장히 안 좋게 돼버렸죠. 그리고 지금 당장 적용해 볼 기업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는 육십 일 이동평균선 딱 걸쳐 있는 상황인데 이곳에서 조금이라도 떨어지게 되면 아까처럼 추세 전환으로 하락이 이어질 수 있는데 대부분의 분들은 이쯤에서 싸진 거 아니냐라고 생각해서 매수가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만 더 신중하게 투자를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오늘 말씀드린 개미가 실수하는 다섯 가지, 투자의 시작과 근간은 대기업 혹은 우량주 투자라고 생각한다. 어릴수록 공격적인 자산을 담으라 했더니 코인을 한다. 분산 투자라고 했는데 다이소를 운영한다. 투자는 장기 투자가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팔기 전까지는 이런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으로 비자발적인 존버를 시작한다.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처음에 우량주 투자를 시작하게 되고요. 우량주 투자를 하다 보면 그 우량주들을 한 종목을 많이 사는 게 아니고 여러 종목을 하나씩 삽니다. 그걸 이제 다이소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이소가 오르고 떨어지고 시작하면서 장기 투자를 갑자기 시작하고 손해가 난 거를 떨쳐내지 않으시고 존버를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락률이 가속화되고 내 자산이 마이너스가 나기 시작하면서 이걸 복구하고 싶은 마음에 이제 코인까지 가게 되는 케이스가 정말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투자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본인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실 확률이 높은 이 개미가 실수하는 다섯 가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런 실수를 하고 싶지 않아서 공부를 좀 해보고 싶거나 필요한 지식들을 얻고 싶다면 제가 댓글에 링크 하나를 달아놨으니까 그 링크 보시면서 도움을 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